GC NATURAL 양한방 통합 의학 샌디 추이 박사님의 라디오 방송입니다.
우리 그 GC 내추럴의 샌디 추이 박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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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와, 미녀 한마당에 와서, 예, 와.
미녀 한마당. <laughs>
우리 박사님을 포함해서.
<laughs> 여, <laughs> Oh my God.
네.
예, 영광이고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
아,
잘 보고 있고 잘 듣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있어요.
아, 안 그래도 잘
네, 네,
감사드립니다.
들어주신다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오늘 명절, 이제 추수감사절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박사님.
음.
명절 인사부터 좀 전해주세요.
네, 네. 예, 정말 양한방 통합의학 박사. 생소한 이름이에요. 우리
그쵸.
음.
미주에는 최초에 있는 거라서 그래서 많은 분들 잘 모르시는데, 그런데 오늘 이 자리까지 제가 왔고 있을 수 있는 거는 우리 여러 청취자분들, 우리
음. 음.
음.
고객님들, 환자분들이 믿고 그 힘을 입어서 제가 사명감 갖고 이렇게까지 온 거고, 그래서 우리 그 가장 감사한 일은 우리 그 이 한인분들, 환자분들 이렇게 상담해 주시고 일회, 일회를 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임상 바탕으로 해서 이런 여러 제품도 개발할 수 있었고,
그럼요.
음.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음.
정말 여러분이 안 아프고 덜 아프게 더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사님. 아니, 근데 정말 안 아프고 덜 아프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우리 박사님 주실 것 같은데 있을까요?
<laughs> 제일 원하는 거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안 아프고 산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음.
제가 왜냐하면 이 조물주가 우리 인류를 설계할 때 한 백 년을 살아라고 그랬지 한 오백 년 살아라고 한 거 아니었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다고 천 년을 우리를 빌려주겠냐요. <laughs> 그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어, 이렇게 상담하고 우리 도와드리다 보면요. 다 같은 마음이 뭐냐면 좀 덜 아프게 갈 때 가더라도 짧게 아프고 갔으면 좋겠다.
음. 맞아.
그렇죠.
내가 가는 날까지 스스로 내 절로 밥을 해먹고 샤워도 하고 운전도 하고 이랬으면 좋겠다.
음. 그렇죠.
그게 소원이더라고요.
음, 음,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우리가 지금은 이제 백 세 시대라 이렇게 살기 위해서는 노력해야 되는데 지혜로운 건강관리법,
음.
음.
이거를 우리 아셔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네.
네.
예, 그러자면 우리 몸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구 대 시스템이 있어요.
어.
오.
네, 보통 우리 들어보면 건강에 관리했다면 뭐 눈에 좋다, 그리고 또 피부에 좋다 이러면은 우리가 하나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네.
네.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는 이게 전체 아주 아주 치밀한, 아주 정밀한 이런 시스템이 있는데
네.
음.
이거를 제가 만약에 그냥 교과서대로 말씀드리면 우리 청취자분들이 아이고 재미없다 이렇게 할 거예요.
<laughs>
네.
<laughs> 나 뭐 이대생도 아닌데 그러실
아.
네.
건데 어떻게 하면 이거 좀 재밌게 설명해 드릴까 생각해 보니 한 도시로 우리 인체를 비교해 보면 어떨까?
어. 네. 음. 음.
그렇게 해서 조금 설명하면 좀 더 재미있지 않을까 싶어요.
오. 네.
네.
어.
우리 몸이 아홉 가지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 도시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흥미롭고 신비로운데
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씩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요 말씀드리기 전에 살짝 좀 웃기는 이야기인데,
네.
네네.
어, 어제 아침에 저희 그 이렇게 제 커뮤니티에 사는데 코요테 한 마리 크다만 게 이렇게 지나가요.
예. <gasps> 어머.
예.
그랬더니 옆에 산책하는 분이 이러더라고. 정부 셧다운 하니 코요테까지 내려와가지고 <laughs> 동향하러 왔다고.
<laughs> 아, 진짜.
<laughs> 그런 얘기를 해요.
<laughs> 어어어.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한 도시를 봤을 때, 제가 나라는 얘기하면 이게 정치 얘기 들어가는 것 같아서, 예, 저는 정치인도 아니고, 그래서
예. 네네네.
<laughs>
그냥 도시로 얘기했을 때 우리 몸에서 심장하고 혈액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그쵸.
어.
역할을 하나, 발전소와 엔진 역할을 한다고
네.
음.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어.
네. 그 심장이 펌프해서 혈액을 전신에다 보내, 보여줘가, 보내줘서 그래서 이게 충분하게 에너지를 공급한다.
네. 음.
그쵸.
예, 이걸 우리 순환계통이라 그래요.
네.
네.
예, 그리고 여기서 모자라죠. 온몸에 산소를 보내려면은 폐가 있어야 되죠.
그쵸.
우리 코, 비강이라고 그러는데 기관지, 숨을 들이쉴 때 산소가 들어와서 폐에서, 폐포라는 데서 그 산소를 우리 혈액 속으로 보내주죠.
음.
음.
우리 먹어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산소는.
음, 네. 어, 그쵸.
음.
예, 숨을 한 번이라도 못 쉬면 큰일 나죠.
그쵸.
네.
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걸 호흡계통이라고 하고 쭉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정수 역할하는 어, 쓰레기장,
음.
어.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그 쓰레기를 이렇게 치워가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 차가 안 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우, 난리 나죠.
어, 지저분해지죠.
난리가 나죠.
예.
네.
그렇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그런 거를 처리하는 거는 비뇨기과, 콩팥하고 신장하고 연관이 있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또 신경계통이 있죠.
음. 음. 네. 음.
요즘에는 우울증 환자도 굉장히 많아요.
네.
잠을 잘 못 자고 자폐증 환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음. 맞아요.
상담해보면 너무너무 안타깝고, 그런데 이것도 이제 신경계통, 이게 뇌와 신경인데, 어, 사람을 못 알아보고 남편인데 오빠라고 그러고 옆 아저씨라고 그런 분도 계시고 실제로.
음. 어, 예.
음.
그리고 이제 티비를 보는데 옷 못 갈아입는 거예요. 왜냐하면 티비 안에 있는 사람 나를 쳐다본다고.
아, 그럴 수가
오.
예. 그러니까 이런 환자를 치료해 보시고 말씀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있구나.
어, 그러네요.
어.
제가 포럼에 가면은 논문만 발표하는 박사들하고 실제 임상에서 치매 환자를 돌보고 치료했던 사람들 굉장히 치열한 이런 말싸움을 합니다.
어.
음.
예, 그런 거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실제로 환자 치료해봤던 이런 경험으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
음.
네.
네.
그 외에도 또 우리가 산소만 있어서 안 되죠. 아미노산, 포도당. 지난번에 그 당 얘기를 하셨는데 너무 재밌게 들었어요.
맞아요.
음.
화요일에 우리 했었죠.
꿀하고 설탕하고 또 이렇게 우리 사과 뭐 이런 데 다 당이 있는데 이 당분을 우리 몸에 필요하죠.
그쵸. 음.
과다한 게 문제였고, 그러니까
음, 음,
어.
이런 포도당이라든가 단백질이라든가 이런 거를 혈액 속에서 우리 역할, 에너지 역할을 하는데 소화기 통해서 이거를 흡수해서 피 속으로 보내줘야 되죠.
음. 음, 음.
장에서. 그래서 이런 시스템에 어떤 한 군데라도 어, 제대로 작동하면은 우리 병이 생기는데 여기에 좋다.
음.
어.
그래서 그거 따라 하다 보면은 제가 실제 상담을 했던 분이 그런 분이 계셨어요.
음. 네네.
이분은 콩팥 수치도 굉장히 안 좋은데 어 이제 단백질이 좋다고 하니까 단백질 파우더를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단백뇨가 막 생기고, 그러니까 이거 알고 드셔야 된다는 거죠.
아, 안 되죠.
그래서
그니까.
예.
전문가와 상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그러네요.
예, 그 외에도 우리 면역계통 뭐 잘 알고 계시고 코로나 때 면역돼서 많은 분들이 공부하셨죠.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운동. 운동하면 우리 근력이, 근육이, 관절 이, 이런 거고, 그 외에도 또 내분비 같은 거, 호르몬 시스템, 갑상선이라든가 인슐린, 예, 생식기, 뭐 아시는 분들, 뭐 결혼하셨는데 이제 애를 원하는데 이게 다 이제 그쪽의 문제라고 좀 보셔야 되는
음. 맞아. 중요하죠. 어. 어, 어,
음.
거고,
어, 어.
네네.
그래서 우리 인체는 이렇게 정밀하게 돼 있는데 도시로 <laughs> 제가 쓰레기,
<laughs> 그쵸,
아.
그리고 전기 공급, 수도
그쵸. 어, 어.
그러네요.
이렇게 제가, 그리고 신호등, 그리고 도시마다 또 이벤트들이 있잖아요.
음.
그럼요.
네.
문화, 체육 이런 것들.
네.
예, 이래서 정신건강.
어.
예, 이렇게 하면 좀 더 쉽게 이해되지 않을까.
음. 어,
네.
그니까 도시로 말씀을 해주시니까 훨씬 좀 이해하기가 쉽고 내 몸을 도시처럼 좀 관리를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 아홉 가지 시스템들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몸의 도시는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맞네요. 음.
어, 이 시스템의 에너지가 굉장히 부족해진다면 며칠 전에 왜 엘에이 정전했죠.
네. 네.
네.
그쵸.
네.
예, 그러니까 뭐 난리가 났잖아요.
난리 났었죠. 예, 예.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정전하면 안 되겠고 어떤 한 시스템이라도 이게 문제 생기면 안 되는데 이런 나인 시스템을 제대로 작동하려면 우리 몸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
음. 네.
그럼요.
그렇죠.
양한방 통합의학으로 관리하는 게 가장 지혜롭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어.
오.
왜냐하면 그 현대의학을 아시잖아요.
그쵸.
네네.
서양의학은 아픈 곳을 치료해요.
네. 음.
예를 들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경우에는 처방약을 드시면 곧바로 수치가 떨어져요.
그쵸, 그쵸.
그쵸.
수치 상으로는 좋아요.
어, 어.
음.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게 만성질환이다 보니까 수치상을 떨어지더라도 지속적으로 우리 눈으로 안 보이는 진행이 있는데
음. 그쵸.
음, 음, 음.
혈관 손상, 그리고
음.
어.
심장, 그리고 신장, kidney, 그리고
맞아.
어.
눈 같은 우리 이렇게 중요한 장기들이 계속 스물스물 이렇게 계속 손에 이렇게 손상이 돼요.
네.
그쵸.
요게 우리가 혈압약과 혈당, 당뇨약, 고지혈증 약만 먹어서 되는, 보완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어. 네네.
처방약을 반드시 먹어야 되는데 먹으면은 일단 우리 생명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
음.
음.
요거를 좀 안타까운 부분을 좀 보강하려면 거기에 혈관 손상 안 되고 이런 부작용 줄여주는 거를 보완해줘요.
아. 그쵸.
그게
어.
음.
뭐냐, 과학 한방에 하는 일이거든요.
아, 그래서 양한방 통합의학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음.
오.
네, 이렇게 통합의학으로 하면 이 서양의학과 한의학 이렇게 결합해서 하면은요, 좋아지는 방법이, 어, 좋아지는 그, 어, 말하자면 어드밴티지, 그 장점을 말씀드리면 합병증을 일단 예방할 수 있고,
그쵸.
아.
네, 그리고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네, 그리고 장기적인 이렇게 질병 관리에서는 현대 의학을 우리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데, 어, 전통 의학에서 우리 결정체로 나온 과학 한약으로 관리하게 되면은, 어, 그 병을 이기는데 우리 몸을 만들어줍니다.
음, 중요합니다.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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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균형을 잡아준다는 거죠.
음.
어.
와, 그렇다면 이 전통 한약과 과학 한약은 또 어떻게 다른가요?
좋은 질문인데요. 전통 한약은 표준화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사람마다 효과가 좀 다르고
음.
그쵸.
우리 전통 한약 지어 먹을 때는 각자의 경험상으로
네.
그쵸.
환자를 보고 지어주는 건데,
네네.
네네.
어, 과학 한약은 단순하게 이렇게 전통 경험에서 의존한 것만 아니라 현대 과학 기준으로 만들어졌어요.
음.
아니 유효 성분 책정하고
음.
아.
그렇게 만들어져야만이 우리가 거의 뭐냐면 안전하고 부작용이 없고 우리가 걱정하는
음, 음.
음.
중금속이라든가
네네.
음.
농약 혹시 안에 있지 않을까 이런 거 제일 걱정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유효 성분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안에 불필요한 불순물들을 뽑아버리는 거. 이건 우리 어느
음.
아.
개개인이 아무리 약을 잘 지는 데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요.
음.
예, 그래서 과학 기술이 현대 기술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린 이유는 여기 있고, 그리고 활성 성분 정확하게 측정하고 효능 있잖아요.
어. 네. 음. 네.
어, 얼마나 이게 어디까지 왔, 왔냐 이거를 반복적으로 테스트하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필수예요. 그래서 과학 한약은 거의 인공지능 에이아이로
음.
음.
만들어졌다고 보셔야 돼요.
아,
와.
데이터 기반으로 나온 경험
그래요?
어.
어.
의학에서 수천 년 동안 질병을 치료할 때 그 경험 바탕에서 현대 기술 데이터로 이용해서
네.
네.
그렇게 해서 formulating 한 제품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네, 거의
음.
음.
처방약과 맞먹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고 안전하고 장기간 복용할 수 있다.
음. 네.
이런
그쵸.
어.
장점이 있습니다.
부작용이 없고,
네네.
어.
그쵸.
그래서 우리 GC NATURAL 제품 드셔보신 분들, 아니 주변에 안 드시는 분들이 없, 없더라고요.
맞아요.
예, 드셔보신 분들은 그 효과가 얼마나 확실한지 누구보다 잘 아시고 그래서 오랫동안 복용을 하시던데요.
네.
누구나 자신의 증상 그리고 건강 상태에 맞춰서 상담을 해서 복용하면 실제로 많은 분들이 좀 큰 변화를 경험하신다고 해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 경험만 의존한 게 아니라 제품 자체가 현대과학 기준으로 아주 엄격하게 설계된 포뮬러입니다.
네. 그쵸. 네.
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아주 증상도 빠르게 개선되고 그리고 단순히 그냥 한약하면 보약이다 이 개념이 아니고 질병의 치료에 있어서는 우리 처방약으로 볼 수 없는 부분을 얘가
음. 어.
음.
커버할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처방약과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실제적인 건강관리의 최고의 수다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음.
네.
네.
근데 뭐 그 중에서도 뭐 유-,
아.
네.
굉장히 유명한 제품들이 많지만 특별히 유명한 제품 바로 그 혈액과 혈관 건강을 돕는 영양제 씨에스디피 골드 있잖아요.
맞아. 이거는 제일
맞습니다.
음.
유명하잖아요.
네, 정말 건강한 혈액과
인기 많고.
네.
혈관을 만들어주는 제품으로 소개가 되고 있는데 이 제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씨에스디피 골드, 건강한 혈액과 혈관의 영양제라고 제가 계속 소개드렸는데 그 장점은 뭐냐면 우리가 어, 칠십 세가 되면은요, 육십오 세 넘으면
네.
네.
음.
거의 우리 몸속에는 혈액, 아까 혈액이 굉장히 엔진 그 역할, 전기 같은 역할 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네.
그렇죠.
전신의 그 네트워크, 혈액 혈관을 통해서 그 네트워크가 이루어지는데 육십오 세 넘으면 우리 몸에서요, 반 이상 혈액은 이미 병든 혈액이 나와요.
네.
음.
음.
이거 제가 한 얘기 아니고 영국의 캠브리지 그 혈액 전문가들 나온 논문이 있어서 전에 인터뷰한테 제가 다 말씀드렸는데
네네.
그쵸, 그쵸.
맞습니다.
그만큼 우리 몸에서 제대로 똘똘하게 일하는 세포를 못 만든다는 얘기예요.
음.
음.
그래서 아무리 혈관 건강을 중시해도 선제 조건은 건강한 피입니다.
그쵸.
그쵸. 맞아.
건강한 피가 결국은 그 혈관도 먹여 살려요.
음.
심장이고 신장이고 다 이 피가 있어야 제대로 일하는데 시급을 제대로 줘야 왜 정부가 셧다운 했어요. <laughs> 그러잖아요.
<laughs> 그쵸.
피가 없으면은 이게 셧다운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씨에스피 골드 피엔에스 사포닌이 귀한 것이 뭐냐면 그 젊은 피를 만들어줘요.
음.
음.
골수를 보강해서 튼튼하고 제대로 일할 수 있는 병사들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우리 혈관도 건강해지고 심장, 간, 콩팥, 그리고 그 신장,
네. 어.
네.
눈, 뇌 전부 다 이게 그 혈액관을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받잖아요.
어.
산소하고 영양물질을.
그럼요.
이거를 제대로 헤모글로빈도 그렇고 백혈구도 그렇고 다 혈액세포인데 얘네들이 병들었으면 일을 제대로 못하죠.
음.
싸우지도 못하고 산소 배달도 못하는데 건강한 피가 나와야 되죠. 근데 씨에스디피 골드 장점이 백혈구나 적혈구, 혈소판 이런 수치가 좀 안 좋은 분들이 상담하고 저희가 권하는 양을 드시잖아요.
음.
어, 뭐 fifty days or two months 이렇게 긴 경우에는 한 삼 개월 드시고 피 검사해 보면 그 수치가 딱 달라진 게 나와요.
네.
음.
어.
정확합니다.
근데 이, 삼 개월이 적은, 아니, 그러니까 많은 양이 아닌데, 예, 빨리 효과를 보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B형, C형 간염 있으셔가지고 그 더 이상 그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그 약을 못 먹는 이유가 혈소판 수치 너무 떨어져서 못 먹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음.
그런데도 그런데도 환자들 도움을 많이 보고 이거는 어, 서양 의학에서 방법이 없어요.
아.
오.
어.
네, 그런데 이게 할 수 있단 말이죠. 네, 이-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나인 시스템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근본은 피다.
음.
근본은 혈관이다.
어.
어.
네네.
그래서 이 여러 성분이 이 사포닌 인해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근본 원천이다.
네.
네.
음. 어, 근데 저희 시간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그래.
네네.
저희 제품 프로모션을 이야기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지금 저희 씨에스디피 골드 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네.
GC NATURAL 제품들 추수감사절 맞이해서 특별히 세트 프로모션 준비된 것들 좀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우와.
네,
같아요.
네.
박사님.
맞아요.
네네.
어, 저희가 아까 고혈압 당뇨 서두에서 제가 만성질환부터 말씀드렸는데 병명은 다르지만 똑같은 공통점은 혈관이 병이 든다입니다.
네. 맞아.
음.
예.
네, 피가 부족하고 부실해서 결국은 혈관까지 병이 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걱정하는 건 합병증이고 또 뭐냐면 그 합병증의 하나가 뇌 혈관 손상이라서 오는 치매입니다.
음. 맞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저희가 어, 이런 분들 위해서 추수감사절 특별
네.
오.
프로모션 기저질환 세트로 드리는데 요거는 선착순 제가 열 분밖에 못 드려요.
네네.
아, 정말요?
음.
열 분밖에.
네, 저희 모든 제품은 미 전 지역의 한인 약국에 가시면 다 있어요.
네.
음.
네, 약사님들이 number one으로 추천하는 herb formula예요.
네.
Herb supplement.
맞아요. 네.
처방약하고 한 시간 간격 두시면 드시면 다 안전한 거기 때문에 약사님들 권하는데
음, 음. 네.
네.
어, 본사로 전화 주셔야만 요 혜택 볼 수가 있어요.
아, 딱 열 분만.
오. 네.
열 분만.
예.
어떻게 구성되냐면 씨에스디피 골드 여섯 병, 그리고 거기에 레진이라는 어, 사백이십 불짜리에 한 병, 세 병을 구성되어 있어요.
네. <gasps> 네.
와.
특히 눈과 콩팥 이런 그 망막증, 콩팥 기능 장애
음.
어, 어, 어.
걱정하시는 분들 어,
네.
네.
좋고요. 여기에다가 저희가 치매 걱정하시는 분한테 뇌건강, Young Brain Body 두 병 같이 구성하면 이게 이천오백사십 불이에요.
그쵸. 네.
오.
열 분께만 저희가 천백 불에
<gasps>
와.
예, 거의 천사백사십 불 혜택을 보시죠.
와.
반값도 안 돼요.
그러니까 할인가가 더 크네요.
어,
<laughs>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네.
와.
어.
건강관리에는 어, 차 드시면 이거 일 년 드실 수 있는 양인데
네네.
네.
어, 좀 증상 있으시면은 상담해 보시고 드시면 이게 혈액 검진에서 확인할 수
네. 음, 음.
음.
있고,
<gasps> 너무
네.
네.
좋네요. 네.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제품들은 저희가 씨에스디피 골드만 또 원하신다면
네.
음.
쓰리 플러스 투로, 그리고 Young Brain Body죠.
네.
와이비비.
너무 좋아요.
예, 저,
네네.
<laughs>
예, 눈은 밝게, 몸은 젊게, 머리는 똑똑하게 이렇게
어. 네.
그럼요.
기대하시면 됩니다.
네.
네, 투, 어, 쓰리 플러스 투고요.
오, 좋네요.
그리고 홍화 페루라, 예, 예, 관절,
뼈 건강. 예, 좋은.
관절염 있으신 분들.
그렇죠.
예, 운동을 내가 못해요 하는 분들 아파서
네.
네.
<laughs> 쓰리 플러스 투로.
음.
그리고 만성 기침, 어, 호흡기에 좋은 씨머리.
이거 정말 좋더라고요.
진짜 좋더라고요.
네, 기침이 많아서.
네.
예.
예, 담배를 또 많이 어, 했다든가 아니면은
어, 맞아요.
음.
그 일하시고 사시는 주위 환경, 초미세먼지 이런 게 많고
네.
음.
케미컬 많다.
네.
그러면 평소에 관리해 주시면 좋은데 쓰리 플러스 투.
네.
네.
그 외에도 에보리아 엑기스 소화계통이죠.
그쵸.
네, 위궤양이라든가 이렇게 걱정하신 분, 어, 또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
음.
맞아요.
계세요. 그런 분들은 이거를 하고 씨에스피 골드만 드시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네.
네, 실제 사례들 굉장히 많고요.
아. 네.
비피 헬스, 그리고 독소를 또 디톡스를 해야죠.
그리고
그렇죠.
아, 이거 많이들 주기적으로 하시더라고요.
네, 예, 예,
그쵸.
예.
디톡스. 그리고 여성들 건강이죠. 생리통이나 아니면 어, 생리불순, 갱년기
네.
네.
여성들한테 좋은 여, 요스팩터.
네.
아, 요거는 좀 특별하게 해드렸는데요. 투 플러스 투예요.
네. 어, 좋아하시겠다.
와, 네네.
네.
너무
네.
그리고 어, 호흡기 면역력에는 풀모 투가 좋습니다.
좋네요.
네.
음.
독감 시즌에 우리가 걱정하는 풀모 투, 쓰리 플러스 투입니다.
맞아요. 네.
이 모든 제품은 어, 저희가 어, 메디케어 오티씨 카드로 가능하고요.
오티씨 카드. 음. 네.
본사로 전화 주셔야 이 혜택을 받으실 수가
어.
음.
있어요.
본사 전화번호를 알려드려야겠어요. 저희가 댓글창에도 제가 올려놓긴 했는데요. 문의 전화 칠일사 팔칠공 칠오팔이, 칠일사 팔칠공 칠오팔이 번이에요. 칠오팔이가 그 치료, 치료 빨리 이렇게 외우시면 되는데 딱 열 분께만 기저질환 세트 프로모션 된다고 하니까 꼭 전화 주세요.
네, 맞습니다. 네, 카카오톡 상담도 가능한데요. 카카오톡 상담하실 때 아이디 입력하시면 되고요. GC NATURAL 아이디 입력하셔서 상담도 가능하고요. 혹시 웹사이트 가보시고 계신, 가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GC NATURAL 닷 넷으로 들어가셔서 또 검색도 가능합니다.
오늘 청취자분이 우리 그 샌디추이 박사님 오늘 크리스마스 같대요. 빨간색 옷을 입고 오셔서 인사 한 말씀 마지막으로 좀
아, 네.
네.
부탁드릴게요.
어, 참지 마세요.
음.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 이민 일 세들 보면요. 너무 참았어요. 그리고 자녀분들도 잘 성장하고 있는데도 늘 내가 걔네들한테 내가 바빠가지고 그때 밥도 제대로 못 해줬어요.
<laughs>
자책하시는데요.
맞아.
충분히 멋지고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음.
네.
참지 마시고요. 정말 건강하시고 덜 아프게 사시는데 제가 돕겠습니다.
아,
아우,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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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